자, 쿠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주말 동안 지금까지 쿠콘에 관한 모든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을 PDF 파일로 요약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리를 한번 해드렸는데요. 쿠콘뿐만 아니라 비슷한 종목들 가져와서 비교 분석까지 해드렸다 보니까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방송 요약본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쿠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자신있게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었던 종목이죠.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본격화됨에 따라서 다들 아시다시피 다음 주 신사업 발표가 임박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쿠콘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API 대장주이자 인터넷 뱅킹 강자입니다. 20년간 축적된 API 인프라 경쟁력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성장의 구조적 수혜를 누리는 핵심 포인트로 작용이 될 거고요. 현재 스테이블 코인 사업자들과 지급 결제 및 유통 분야에서 다양한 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쿠콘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이유는 당연히 토스라든가 뭐 카카오페이, 그리고 뭐 업비트, 빗썸, 주요 핀테크 서비스에서 펌뱅킹 API와 인증 API를 제공하는 핵심 인프라 기업이기 때문일 텐데, 약 500여 개의 금융기관과 API 연결망 보유하고 있는 상태로 이들의 거래량 증가가 곧 쿠콘의 매출 성장으로 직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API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쉽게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토스 사용하시죠? 토스에 내가 이렇게 가입을 하면 내가 가지고 있던 통장의 리스트들이 한 번에 쫙 뜨잖아요. 옛날에 만들어놨었다가 까먹었던 통장도 나오고, 결혼하기 전에 전 여자친구랑 썼었던 커플 통장도 나오고, 별게 다 나오는데, 아무튼 그런 것들, 보험 이력 조회하면은 보험 이력 쫙 나오고, 차량 정보들 다 나오고, 이렇게 뭔가를 조회했을 때 연동돼서 한 번에 우리 눈에 보여지게 하는 시스템, 자료를 상품화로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는 게 API입니다. 뭐 그렇다고 개인정보 도용이라든가 남용이라든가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아무튼 이쪽 API 시장 쪽에서는 시간이 곧 깡패입니다. 왜? 먼저 시작했고 빠르게 시작하면 했었을수록 축적한 데이터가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쿠콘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금융기관이라든가 보험기관 그리고 기업들과의 MOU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다음 주에 있을 신사업도 코나아이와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지역화폐 이재명 테마 종목으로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이고 단기간에 급등을 많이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으로도 수혜를 보고 있죠. 7월 31일 며칠 안 지났는데 스테이블 코인 발행 시연을 개최를 했습니다. 관련 상표 모두 다 출원이 완료가 됐고 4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될 예정이고요. 핵심은 기존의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QR코드만 지원을 했었는데 QR코드뿐만이 아니라 카드, 단말기까지 동시에 결제 가능하게끔 시스템을 구현했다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겠죠.
자, 아무튼 이렇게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 호재 뉴스를 결국에는 우리의 주머니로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어야 될 텐데, 자, 주머니로 챙겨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매도. 자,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여러분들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힘들게 올려놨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그림의 떡이라는 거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처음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벌써 3차 매도가를 눈앞에 두고 있잖아요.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100% 전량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으면서 넘어갈 거기 때문에 3차 매도가 똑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쿠콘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3차 매도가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현재 고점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빠져있다 보니까 주말 동안 문자 많이 보내주셨어요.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이제는 우리 쿠콘 놓아줘야 되는지 많은 질문들 주셨는데 35,000원 선 위쪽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쿠콘 보내주시면서 평단가 같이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라이브 생방송에서는 다이렉트로 소통이 가능하다 보니까 대응 방법을 안내를 드릴 수가 있는데 녹화 방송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주주분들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쿠콘 보내주시면서 평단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평단가에 알맞은 대응 방법 1,000원 단위별로 끊어서 여러분들에게 세세하게 안내 드릴 테니까, 자, 특히 여기 고점에 계신 분들 주식하신 지 얼마 안 되셨거나 쿠콘이 어떤 종목인지도 잘 모르고 남들 따라서 진입하신 경우가 대부분이실 거예요. 35,000원 선 넘어서 다시 한번 5만원, 6만원 선이 중요한 게 아니라 10%에서 20% 수익이 아주 간절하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 자체가 다릅니다. 똑같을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말 동안 있었던 라이브 방송 요약본 시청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한다, 일하고 집안일 하느라 시간이 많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쿠콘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옆에 평단가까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평단가에 알맞은 대응 방법, 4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까지 일석삼조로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기왕 5분에서 10분 정도 시청하셨으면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필요한 것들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48,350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20만 4천원, 20만 4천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7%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24,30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63,500원, 63,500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7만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663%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